세계 명차 벤츠가 인정한 한국의 기술력. 벤츠의 올라 칼레니우스 회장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서울 여의도 엘지 트윈타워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lg전자 디스플레이, 에너지솔루션, 이노텍 경영진과 만나 에이아이 기반 차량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벤츠 회장은 엘지만큼 폭넓고 깊은 기술력을 가진 회사는 드물다며 엘지를 사실상 핵심 파트너로 인정하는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이 회동은 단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벤츠가 준비 중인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과 글로벌 생산 시스템에 엘지 기술을 더 깊게 포함시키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한 겁니다. 엘지와 회동을 마친 벤츠 회장은 곧바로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과의 만찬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디스플레이 핵심 경영진도 함께 참석해 벤츠 공급망 진입을 위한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삼성은 이번 만남을 계기로 차량용 반도체, 오엘이디, 배터리 분야까지 협력 범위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이번 방한은 벤츠의 미래차 전략에 한국 기업들을 깊숙이 참여시키기 위한 빅 무브였습니다. 엘지와 삼성 모두 글로벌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